아유, 정 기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어, 우리 또 정 기자님의 머니볼의 계절이 또 에프에이.
네. 아, 예, 그렇죠. 예, 지금 오만이 얼마 안 남아서 오백 명?
<laughs> 어, 얼마 남았어요? 오, 진짜 얼마 안 남았네.
예, 예, 오만만 돌파하면 됩니다. 이 가내수공업에서 큰 성과라고.
어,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에프에이가 이제 오일 날이면, 그러니까 모레면은, 그러니까 오일 날에 이제 자격 선수 공시를 하잖아요.
예. 오일 날에 일단 자격선수 공시를 하고 칠 일까지 신청을 받고 팔 일 날 아마 오전에 발표를 할 거예요. 뭐 그때부터 에프에이 시장이 열립니다.
네네네. 어, 그렇죠. 이제 뭐 이번 주에 시작하는 거니까.
주말부터 불타오르고 아마 아, 개장하자마자 한 이, 삼 일 내에 빠른 소식이 들려올 구단도 있을 거고.
네, 그렇죠. 예, 예, 예. 음, 작년에 그랬잖아요.
이게 최근 흐름이 다 그랬어요.
음,
그래서 그 일 호 계약을 보통 원소속팀 잔류하는 선수들이 좀 빨리 계약을 하는 편이긴 했는데 올해도 아마 그 패턴은 이어질 것 같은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한화에서 좀 일찍 발표를 했잖아요.
음, 네네. 네네네네. 어, 그렇죠.
초반에. 근데 예, 올해도 지금 소문들이 워낙 무성하니까 초반에, 예, 초반 오 일 안에 뭔가 바바박 하고, 어, 계약이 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우준, 엄상백. 음, 네, 네, 네. 네, 오늘 지금 이 영상으로 좀 키스톤플레이 구독자가 좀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일단, 아, 일단 이 에프에이를 거는 순간 <laughs> 일단 기본 클릭수 자체가 삼만 이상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어, 이 타이밍에서 우리 또 키스톤플레이, 예, 머니볼과 거의 뭐 사촌 형제지간으로 이렇게 봐야 되는데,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오만까지는 바라지도 않아요. 네, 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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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 네. <laughs> 머니볼 덕분에 많이 올라왔죠. 네, 네, 네.
예, 잘 많이 구독 눌러주시면, 예, 단장님이 워낙 이 정보가 지금 풀지 못해서 그러는데 워낙 많은 정보를 쥐고 계시기 때문에 예, 일부러 방송에서 이걸 못, 얘기, 말씀을 못 하시더라고요.
음, 에이, 저보다 많이 아시는데요. 네, 음, 네.
지금 이, 예.
제가 기자는 아니잖아요.
<laughs> 아, 그, 그래도 하셔야 돼요.
썰쟁이도 아니고. 예.
예, 하나씩 흘리셔야 돼요.
아, 네. 네, 네.
예.
하여튼 오늘은 이제 이틀 앞으로 다가온 에프에이 시장 개장에 앞서서 어, 이제 십 개 구단은 잠깐 잠깐씩 한번 이렇게 프리뷰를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 그렇죠. 음, 네, 네.
어, 우선은 이제 서울팀부터 한번 들어가면은 지금 소문이 제일 많은 팀이 두산이에요.
음, 두산.
네.
그러니까 그 두산의 과거의 행보를 보면 두산이 에프에이 시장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설게 라고 한 적이 없어요.
네. 음.
근데 지금 이제 이게 뭐 형식적인 멘트가 될 수는 있겠지만 두산 같은 경우에는 그간의 에프에이 시장에서 뭔가 좀 위축되고 자기 내부 에프에이도 단속을 못하는 뭐 이런 이미지가 이어졌는데, 올해는 김원형 감독을 사령탑으로 선임한 이후에 일단 내부 에프에이 투수는 잡겠다 라고 일단 선언을 했었고, 감독의 요청을 무조건 발맞춰 가겠다는 게 두산 입장이고, 그 외적으로 박찬호와 강백호의 영입 가능성도 열어두겠다라는 표현을 썼어요.
네. 네, 네. 음. 음.
어, 그 말인 즉슨 시장에서 한번 오퍼는 던져볼 수 있겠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난해 두산은 조금 에프에이 시장에서 좀 적극적이지 않았잖아요.
맞죠?
근데 올해는 지금 되게 좀 저인망식, 예, 들리는 얘기는 예, 지금 그런 분위기더라고요.
예. 음, 그렇죠.
근데 지금 원래 김원형 감독이 이제 취임식 때 기자회견에서 에프에이 다섯 명을 다 잡았으면 좋겠다.
음.
근데 이게 김원형 감독 스타일이 막 그렇게 구단하고 상의하지 않고 돌발 발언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절대 아니죠. 예.
근데 다섯 명 중에 세 명이 투수예요.
네.
이영하, 최원준, 어 이제 그 홍건희, 어, 나머지 두 명은 이제 김재환, 조수행인데 투수 세 명을 먼, 위주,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잔류를 시키지 않을까로 예상이 되거든요.
예. 음. 음. 네.
근데 지금 소문이 뭐 강백, 네,
지금 일단 뭐 얘기나 뭐 강백호, 박찬호 얘기했죠. 여기 김현수 얘기 계속 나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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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일본적으로 외, 외부 관심사항이 세 명이라고 보고 거기에 이제 플러스가 있을 수 있을까요?
어, 그렇죠. 지금 소문이, 예, 예.
뭐 저는 뭐 김범수 선수에게도 음, 음, 또 왼쪽 어.
예, 김범수 소문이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소문이, 그러니까 김현수 선수가 한 달 전부터 어, 타구단에서 관심이 있다는 소문이 나왔거든요.
어, 이런 거 다 말씀하셔도 돼요. 야, 역시 단장님 다르셔요.
<laughs> 아니, 아니, 소- 어, 아, 이 정도는 다 알잖아요.
단장님 다르셔요. 이거 구독 누르셔야 돼요. 어.
근데 지금 뭐 기사로 나오던데요.
<laughs> 어.
뭐 두산에서 뭐 김현수 관심 있다.
네, 네, 네. 음,
근데 그 전에 이미 한 달 전에 타구단에서 김현수에서 관심이 있다고 해서 어, 어딜까 싶었거든요.
음,
제가 그 소문이 있었을 때.
네, 네, 네.
근데 두산으로 지금 좁혀지더라고요.
하나가 더 있을 수도 있죠.
그렇죠.
네. 저 밑에 구단.
네, 네, 지방에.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두산이 되게 지금 저인망식?
어, 네.
어떻게 보면 뭐 약간 문어발 같이 되게 많이 걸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이런 의미는 결국 그건 것 같아요. 이게 사실 에프에이 시장은 저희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이 위에 최고위층, 그러니까 구단주의 허락이 없으면 이런 식으로 멘트가 못 나가요.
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구단주가 지금 돈을 쓰겠다고 선언을 한 상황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돈 쓸 테니까 한번 예, 계속 야 올려보고 접촉해봐.
성적 내라. 네.
그리고 되는 애들 갖고 와.
음.
네, 한번 쏠게. 뭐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원래 두산이 기존의 샐러리 캡 되게 좀, 좀 거의 찼거든요.
음. 네.
근데 지금 되게 완화됐잖아요.
그렇죠. 일단 뭐 한 명의 뭐 선수를 찍어와서 오십 퍼센트만 반영을 하기로 했고, 거기 양의지 선수도 있고, 뭐 지금 여러 명의 이제 다년 계약으로 묶인 선수들, 어, 뭐 양의지 선수가 가장 크다고 보면, 그럼 거기에 그 다음에 셀캡 상 금액도 이제 좀 올라갔으니까 충분히 총알은 장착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음, 그게 큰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음. 네네네. 근데 저는 김현수 얘기가 나왔을 때 좀 의아했던 게 포지션 중복이 되거든요. 김재환도 그렇고 양석환도 그렇고.
음, 그렇죠.
예, 근데 지금 분위기가 그러면 양석환을 이 차 드래프트에서 풀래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요.
어, 그러니까 왜,
저는, 저는 만약에 양석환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잠실에서 홈런을 스무 개 이상 날려줄 수 있는 타자예요.
네, 네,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저는 트레이드 카드로 충분히 쓸만하다라고 보거든요.
음, 어,
이 차까지는, 아, 이 차까지 이걸 푼다고?
어, 그렇죠. 아, 그러니까 그런 생각도 든다는 거죠.
물론 이제 물론 에프에이 계약을 했기 때문에 몸값, 몸값 규모가 좀 있어서 풀 수는 있겠지만, 아, 저는 이거는
음, 네, 근데 김현수, 김재환, 양석환이 공존할 수는 없잖아요. 세 명이.
음, 그렇죠. 예, 공존을 할 수 없는데 뭔가
예, 예. 양의지도 지명타자를 좀 뛰어야 되고 나이가 있으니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게 최소 한 명은 김재환, 양석환 중에 한 명은 나가야 될 상황이거든요.
음, 네.
김현수가 들어오면.
두 명이 나가야 되는
두 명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교통 정리를 어떻게 할지가 조금 의문이더라고요.
어. 음, 김재환 선수는 일단 에프에이 자격을 갖고 있잖아요, 이번에.
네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거기 그게 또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진짜 김현수 선수가 한국 시리즈 우승하고 나서 의미 있는 발언을 했어요. 의미심장한 발언. 에프에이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에프에이는 제가 원한다고 되는 것은 아닌 것 같다.
제가 현장에 있었어요.
예, 예.
예.
이거 의미심장한 얘기거든요.
아, 그렇죠. 예, 확답은 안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박해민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좀 묘하다 분위기가.
예.
네.
뭐 선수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여러 가지 선택지를 열어놔야 되는데 내가 여기 남겠다 이렇게 선언해버리면 내 선택지가 하나로 줄어버리는데, 그러면 내가 계약을 하는 입장, 그리고 내가 에프에이 자격을 얻고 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야 되는 시장인데 어떻게 보면 내 인생에서 예, 거기서 선택지를 줄인다?
음, 네, 네. 음, 음, 네, 네. 어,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저는 그 발언은 뭐 당연히 나올 수 있는 발언이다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음. 어, 그러면 이제 그다음 엘지를 얘기해 보면 음. 지금 엘지가 이번에 김현수, 박해민 이런 선수가 나오잖아요.
네, 네.
근데 이 두 선수를 다 잡을 수 있을까? 염경, 염경엽 감독은 이 왕조를 운운하면서 두 선수를 다 잡는 게 이제 기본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 분위기상 엘지가 한 명 잡으면 다행일 것 같은 분위기 같아요.
음. 네. 아, 그렇죠. 지금 엘지에서 풀리는 선수가 아, 심창민 선수도 풀리는데 여기는 뭐 예, 그 이제 쉽지는 않을 것 같고, 예.
네. 좀 방출 분위기죠. 네, 그게 뭐 에프에이 그 그냥 풀리는 게 아니고.
근데 일단 뭐 잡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할 가능성이 높다.
네.
근데 만약에 금액이 적정가가 엘지가 생각하는 구단 그 적정가 이상이면 아마 과감히 놓지 않을까.
아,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레이스를 할 것 같지 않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추격을 할 것 같지 않고, 예,
음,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고우석 선수가 복귀하면 거기에 또 금액도 좀 맞춰줘야 되고 어느 정도.
어, 그것도 있지만요. 제가 볼 때 변수는 그 홍창기 부분이.
응, 응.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바로 홍창기 선수가 내년 시즌 끝나고 에프에이인데 홍창기 선수가 지금 세 자리가 될 가능성이 많잖아요.
어. 음.
그러니까 이 선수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엘지가 김현수하고 박해민을 못 잡을 경우에 홍창기를 좀 비에프에이 단연 계약을 하지 않을까.
음. 그 단장님이 항상 썼던 전법 아닙니까?
네. 아니 그럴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저도 지금 딱 들으니까 그게 딱 떠올랐는데 뭐 가능성이 있네.
예, 예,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올해 우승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홍창기 중심으로 팀을 재편을 해야 되잖아요.
음. 예, 그렇죠.
근데 에프에이로 풀리면 모르는 거죠.
네.
이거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예.
뭐 진짜 복수의 구단이 뛰어들면, 예.
그러니까 이제 비에프에이 단연 계약으로 홍창기를 잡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외부 에프에이로 뭐 한다기보다는 여기에 더 우선적으로 하지 않을까 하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예.
네.
저 충분히 동의합니다. 그래야지 또 근데 사실 두 선수를 놓치면 이제 팬들의 이 <laughs> 열화와 같은 이 지적이 날아들 것 같은데, 어, 약간 에스에스지 때랑 좀 약간 오버랩이 되네요.
네. 어, 그렇죠. 예. 음, 네.
네, 저는 <laughs> 그게 갑자기 확 떠오르는데, 예.
<laughs> 예, 예, 예. 예, 근데 저는 이제 박해민 같은 경우는 한화가 변수예요. 최대 변수는 한화거든요.
그렇죠.
한화 말고는 뭐 중견수를 외부에서 이렇게 영입할까 싶은데 지금 한화가 사실 중견수를 어쨌든 드래프트에서 오재원을 뽑았지만 이게 이제 고졸 선수가 바로 다음에 뭐 중견수를 보기는 쉽지 않잖아요.
네. 음. 음. 진짜 만약에 뭐 캠프에 문현빈 선수 이 년차 때 제가 에디존에서 딱 기억나는 게 정말 물건 하나가 들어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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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문현빈 선수가 성장하는 데까지 삼 년 걸렸어요.
그렇죠.
예.
이게 삼 년째 지금 터졌잖아요.
예, 예, 삼 년째 터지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당장 또 김경문 감독의 성향을 봤을 때 바로 부담을 주지는 않을 거예요.
음,
뭐 데리고 있더라도 백업이나 이런 식으로 출전 기회를 서서히 늘려가면서 타격이 빵 터지게 만들겠지만, 그러면 이제 한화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나설 가능성이 높고, 지금 한화의 외국인 같은 경우에도 코너 자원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리베라토가 쉽지 않다고 하면, 그러면 그 이야기인즉슨 한화가 중견수 자리, 그리고 한화의 중견수는 늘 못 만나 있었습니다.
네.
근데 그거를 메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음,
그리고 올해 저는 변수가 그거라고 생각해서 우승을 하면 이 멤버 이 기조를 갈 텐데 우승을 못했기 때문에 뭔가 변화를 주고 분위기 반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수를 들고 나올 것이다.
음.
특히 폰세가 빠질 수 있는 내년 시즌을 생각하면 사실 기대보다는 걱정이 더 커지는 시즌이 될 수 있거든요.
숙제가 많은 느낌이에요.
예, 예.
네, 제가 봤을 때도.
예, 그러니까 그렇게 됐을 때는 한화가 에프에이 시장에 여전히 큰 손이 될 수도 있고, 박해민 선수뿐만 아니라 아, 강백호도. 왜냐면 올 시즌 한화는 일단 시즌 출발 뭐 끝에는 잘 풀렸지만 타선 때문에 진짜 초반 한 열다섯 경기는 정말 힘들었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이런 또 시즌 중반에도 이제 고비고비 때마다 더 치고 나갈 수 있는 동력이 있었는데 타선이 터지지 않으면서 이 마운드를 못 받쳐준 역, 그 감이 없잖아 있으니까 어떻게든 타선을 보강할 것이고, 그러면 박해민 선수로는 중견수, 그 다음에 또 다른 타자 자원으로 어, 보강을 좀 해서 팀 전력을 좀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
음. 어, 그렇죠. 사실 한화, 저희가 이제 한화가 뛰어들면 뭐, 못 잡는다. <laughs> 이게 많은 분들이 이게 무슨 뜻이냐 하는 분들도 있는데, 앞자리가 달라요.
앞자리가 바뀐다.
제, 저도 경험을 많이 해봤잖아요.
예. 음, 몇 번 뺏기셔봤잖아요.
어, 그렇죠. 종근우, 정우랑. 예, <laughs> 경험을 해봤잖아요.
예. 예.
이게 다르더라고요. 이게 지르는 게 달라요.
예.
예, 근데 지금 한화도 변수가 될 것 같은 게, 이번 이제 박해민을 이렇게 지금 이제 그, 외, 그 외국인 야수를, 그러니까 코너를 하- 한다면 라이트를 본다는 건데, 그러면 중견수가 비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음.
그러면 이제 박해민을 예, 뛰어드는 것 같이 보이는 거죠.
음, 저도 그렇게 갈 것 같아요.
예.
지금 시장 분위기 상-, 상황이.
그러면 박해민을 잡으면 지금 이제 사 년 연속 외부 에프에이를 영입하는 거죠.
네.
사실 삼 년 연속도 처음이었어요.
네.
지난해.
그렇죠.
근데 사 년 연속을 하면 박해민에서 끝날까 싶은 생각도 들거든요.
이왕 하는 거 더 질러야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또 변수가 소란스럽습니다.
아.
손아섭을 잔류계약을 적극적으로 할까?
음.
이것도 좀 퀘스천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손아섭 대신에 진짜 강백호를 띄워줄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근데 이 몸값 차는 크죠.
예, 예, 예.
어, 예, 몸값 차는 두 선수가 이제 클 것으로 당연히 예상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저는 그러게요.
그렇죠, 당연히. 예.
예, 그러게 되면 어떻게든 타선 보강은 좀 필요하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근데 박해민은 지금 타격은 좀 약해졌잖아요.
네.
타선 보강을 박해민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그 우익수 외국인 선수로 하고 그 다음에 저는 아시아 쿼터도 변수일 것 같아요.
하고 네.
아시아 쿼터를 어느 포지션을 할 거냐.
투수 할 것 같습니다.
아, 투수할 것 같아요?
네.
어, 한화가? 와.
뭐, 아, 이거 머니, 이거 머니볼에서 말씀드려야 되는데 지금 투수, 그러니까 좀 한화가 지금 좀 생각하고 있는 게, 어, 우리나라 구단들이 아주 다수의 관심을 받았던 뭐 일본 투수나
그럼 그러면 예. 아, 그 지금 기사난 예, 그 투수 예.
뭐, 뭐 그런, 예, 뭐 하여튼 예, 뭐 좀 관심 있지 않나 이런 얘기.
아, 그게 한화예요? 어. 어.
이거를 지금 제가 왜 여기 키스톤에서, 아, 아니요, 얘기하셔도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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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아니 아니 상관없는 게 지금 머니볼은 오늘 띄울 거잖아요.
예. 음, 아니요, 왜, 아, 이거 안 할 수가 있어. 이거 다 쟁여두고 있으려 했는데.
어, 그래요? 어, 키스톤은 빨라야 내일이기 때문에 어, 띄-
어. 아, 아, 하여튼 뭐 그렇게 되면 우리 엘지에다가 자연스럽게 산으로 갔네요.
예, 예.
예.
어, 그래서 지금 한화가 좀 이번에 또 이번 에프에이 시장도 태풍의 눈이다.
네, 저는 또, 예, 큰 손, 예, 저는 우승을 못했기 때문에, 우승을 했으면 좀 달라질 수, 기조가 바뀔 수도 있었는데 우승을 못했기 때문에.
예. 네네네. 음,
근데 다만 변수가 있다면 이 그간에 지금 에프에이 영입 성공 사례가 채은성 선수를 빼면 확 떨어지거든요.
네.
특히 작년에 실패가 너무 커요. 심우준 선수, 그다음에 엄상백 선수. 심우준 선수 뭐, 어, 지금 한국 시리즈에서 <laughs> 이제 결승타도 하나 치고 해서 그래도 한 십억은 <laughs> 꽂히는데 그 시즌 전체 성적으로 보면 특히 타선, 사실 시즌 시작할 때부터 일본 타자가 맞냐부터 시작해가지고 결과적으로 그 니즈 갈증을 못 채웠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런 게 좀 변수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만약에 모기업에서 야 너네 에프에이 영입해서 뭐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어, 달라질 수는 있겠는데, 지금 현재 돌아가는 정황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 어, 한화가 이번에도 큰손, 그리고 박해민 선수에 대해 관심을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음.
이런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어요.
지금 사실 어, 그 이제 어, 손아섭 선수 얘기를 했으니까 만약에 한화의 잔류 계약을 안 한다면 그럼 타구단을 간다면 가능성 있는 건 롯데밖에 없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음. 롯데도 있고요.
예, 또, 있- 또 있어요?
저는 만약에 큰 돈이 안 필요하다면 손아섭 선수가 어, 에스에스지?
에스에스지.
어.
어, 지명타자 롤로 봐야 되잖아요.
우익수를 봐도 되지는 않나요?
어, 근데 한유섬하고 겹치잖아요.
어, 지금 한유섬 선수가 지금 올해 뭐 이 포스트시즌 기간에는 좀 좋았는데 지금 엄청 기복이 좀 있는 편이잖아요.
어, 네. 음,
특히 안 맞을 때는 진짜 안 맞았어요. 올해 같은 경우에.
음.
뭐 이런 거. 그리고 에스에스지에 이런 유형의 타자가 없다는 점.
아, 그렇죠. 에버리지가 좀, 예, 예, 맞아요.
네, 네. 기본 보장되는 삼 할 타자가 없어요. 거기는 지금.
예, 전, 전통적으로 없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 그 핏에 금액이 비싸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오피에스 영 파. 예. 어, 어, 에스에스지.
어, 근데 예, 쉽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아니, 근데 지금 팬분들은 이게 우리 정 기자님이 에스에스지 얘기하는 건 준 오피셜로 받아들이겠죠?
아니, 아니, 아니요. 준 오피셜은 아닌데 저 전화 받을 수 있어요.
어? 예.
하지만 어, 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다고 하면 음, 저는 손아섭 선수 있다면 한번 손아섭 선수가 이 수도권에 대한 팀들에 대한 좀 갈증이 좀 있었던 걸로 과거에는 예, 알고 있어서 저는 뭐 그게 맞춤핏이 될 수도 있다.
예. 음, 음.
근데 뭐 롯데는 뭐 자연스럽게 롯데로 가면 롯데의 손아섭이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손아섭은 이 첫 번째 선택지가 아닐 것 같아요.
그 플랜 B. 예, 그렇죠.
그렇죠. 플랜 B, 플랜 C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첫 번째 플랜은 진짜 지금 소문에 나는 뭐 박찬호, 각발, 강백호, 특히 강백호 같은 경우 현장에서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있고 현장에 오퍼가 있었다고 하니까 현장에서 그런 니즈가 있다고 하니까 강백호, 뭐 박찬호, 그 다음에 뭐 강민호 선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손아섭 선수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좀 가지 않을까.
강백호. 예, 예, 음,
오히려 뭐 김현수 선수도 될 수 있고 뭐 그런데 손아섭 선수의 이 니즈는 맨 마지막 좀 약간 C 플랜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아, 그렇죠. 예, 예, 네. 아, 저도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그, 예, 그런, 그런 그 소리라는 즉슨 결과적으로 금액 책정을 세게 못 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뭐 손아섭 선수의 가치를 어떻게 평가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결국 오십억 언더거든요.
네.
한참 언더라고 봤을 때 뭐 저는 에스에스지가 뭐 가능성, 뛰어들 가능성, 이 금액이면 한번 어, 배팅 해볼 수 있지 않느냐. 지금 에스에스지도 win now예요. Win now고 지금 불펜이 세팅이 되어 있을 때 성적을 내야 되고 결국 타선이 안 터졌기 때문에 타선 보강 카드는 어떻게든 끌고 나올 것 같은데 저는 중요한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타선 보강을 하려면은 오히려 강백호를 해야 되지 않아요?
안 할, 안 할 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예, 예, 예,
안 할 겁니다. 거기는, 예, 거기는 큰 구찌, 그러니까 뭐 이 좀 <laughs> 일본식 표현인데 큰 대형 선수는 관심이 없어요.
예. 어, 그래요?
어, 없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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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준 오피셜로 받아들였는데?
아예 없습니다. 대형은 없습니다. 아, 이거는 준, 거의, 거의 준 오피셜로 봐도 됩니다.
음, 예, 어, 그렇구나.
대형은 없습니다.
어, 그래서 아니, 지금 강백호 선수 얘기가 나왔으니까, 강백호 선수의 가능성이 있는 데는 원소속팀인 이제 케이티, 그다음에 롯데, 한화, 두산?
네. 네. 두산. 네. 뭐 네 개?
근데 두산, 두산은 진짜 할까요?
음, 모르죠.
예, 하여튼 지금 여기서 저는 가장 확률이 떨어지는 경우가 케이티 잔류 같아요.
어, 그거는 뭐 예.
예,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는 이게 들- 계속 들렸던 얘기가 이제 강백호 선수가 이천이십삼 년 시즌에 그러니까 오억, 오 점 오억에서 이제 이 점 구억으로 삭감됐을 때 이제 사십칠 점 삼 퍼센트 삭감됐거든요.
음. 음. 네네네, 맞죠.
그때 되게 서운했대요.
어.
예, 그래서 그 앙금이 이제 구단 케이티와 강백호 사이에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걸 그 다음에 동결, 그 다음에 이제 좀 뭐 칠억으로 올려줬는데, 아, 네, 그렇죠.
올렸죠. 네. 그거는, 그거는 이제 예비 에프에이 프리미엄으로 볼 수 있죠.
예, 네, 네. 그래서 지금 잔류 확률이 좀 떨어진다.
저는 안현민이 등장이 크다고 봐요.
네, 네.
안현민이 만약에 올해 이런 등장을 안 했으면 케이티는 어쩔 수 없이 강백호 선수에 대한 이 오퍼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안현민이라는 카드가 등장을 했어요.
음.
물론 강백호가 있으면 더 좋겠죠. 둘이 시너지를 내면 더 좋은데 지금 케이티 입장에서는 굳이 배팅을 안 해도 어, 어, 되지 않을까?
근데 지금 케이티 입장에서는 어, 강백호 선수가 먼저 롯데든 어느 그 타구단으로 이적하면은 그걸 더 내심 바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바로 박찬호로 갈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박찬호를 좀 세게 잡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사실 심우준 공백이 너무 컸어요, 올해 일 년에.
올해 센터 라인이 그냥 뭐 사실상 예, 어, 붕괴됐죠.
예, 예, 거의 그 많이 좀 약해졌죠.
그냥. 그러니까 케이티답지 않은 야구를 했어요.
예, 그러니까 네, 음,
예, 투수력에 강하고 거기에 받쳐주는 수비, 거기 센터 라인이 튼튼 뭐 배정대, 심우준, 그다음 장성우로 이어지는 어, 뭐 요, 요 라인들, 뭐, 뭐 장성우 선수가 뭐 옛날 같지 않게 이 도루 저지율이나 이런 게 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센터 라인이 든든하다는 거, 그리고 거기에 경험 많은 김상수나 요게 강점이었는데 올해는 이제 어, 지금 딱 그러면 케이티 유격수 주전 유격수 누구야 하면 누구였지?
음, 장성호 이렇게, 음, 음, 음. 뭐 올해는 권동진, 예, 예, 장준원 이렇게 나왔죠.
뭐 그렇죠. 그러니까 뭐 여러 선수들을 했는데, 예.
예.
근데 어 누구지? 어 누구였더라?
음, 네, 그렇죠.
이런 느낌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케이티는 지금 실제로 어, 박찬호 선수에 대한 이런 열망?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계속 꾸준히 나오잖아요. 계속 이름이.
네,
근데 이게 내년부터 보면 이게 일부러 그렇게 소문을 내는 건지, 아, 관심 있어, 관심 있어, 관심 있어 하면 진짜 가더라고요. 그게 작년에 한화 심우준 엄상백이었고 결국 했잖아.
음.
그러니까 이게 일부러 이렇게 던져놓는 그, 그건 아니에요?
아, 저는 일부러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 소문들이 제 경험상 그게 막 이렇게 bluffing 하는 것보다는 실제로 있는 거더라고요.
음.
실제로 있는 게 더 많더라고요.
근데 소문이 이렇게 예전에 안 났잖아요.
제가, 예,
꽁꽁 싸매고 있다가 또 했는데 요즘에는 대충 이렇게 얘기 나오는 거 보면 얼추 그대로 가요. 얼추.
네,
어, 그게 좀 특징인데 올해는 뭐 박찬호 선수 얘기 나온 김에 케이티가 계속 뭐 관심이 있다 뭐, 뭐 이런 얘기인데 결국 저는 케이티가 가장 많은 배팅을 하지 않을까, 아, 뭐 그런 생각.
그렇죠. 예, 음.